게임의 몰입도를 한 단계 높이고 싶다면 한성컴퓨터 FHD IPS 144Hz 게이밍 모니터를 주목하세요. 선명한 FHD 해상도와 넓은 IPS 패널 덕분에 생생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경험할 수 있어 어떤 게임에서도 몰입감이 배가 됩니다.
Artlist.io.
144Hz 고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하여 FPS나 액션 게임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게 해줍니다. 또한 빠른 응답 속도와 낮은 입력 지연으로 민첩한 움직임이 가능하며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flicker free와 blue light 차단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어 장시간 플레이에도 안성맞춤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모니터로 게임의 승률을 높이고 더욱 즐거운 gaming life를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